하지만 성과는 떨어지고 저는 정직하게 집행했고 하지만 팀원들한테는 욕을 먹고 성과가 안 나기 때문에 위에서도 쪼고 뭐 그런 것들인데, 부축배기 사건. 자, 이번 사건은 부축배기 제사 장 낚시. 만취행인 근처에 잠복해 부축배기 검거해도 함정수사 아니야. 경찰이, 아, 경찰관이 만취한 상태로 인도에 누워 자고 있는 행인을 보고도 보호하지 않고 근처에 숨어있다가 이 행인을 부축하는 척하면서 지갑을 훔친 이른바 부축배기 범인을 검거했더라도 함정수사가 아니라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다. 재판부는 스스로 범행을 결심하고 실행한 피고인에 대한 기소가 위법한 것은 아니다고 판단했다. 원래 함정수사하면은 어, 좀 법적 근거가 안 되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부축배기는 지켜보고 있다가 덮쳐도 어, 함정수사가 아니다. 원래 위험한 사람은 도와야 되는데 그걸 이제 방치해도 죄가 아니다, 뭐 이런 거겠죠. 자, 어디긴 어디야. 정달이랑 내가 이, 이 늦은 시각이 시각에 있을 곳이 공원 말고 또 어디 있겠어? 아저씨 팀장, 우린 점수 한번 올려보겠다고 이렇게 어? 개같이 고생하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놀랍지 우리 수사기법 말이야. 팀장도 점수 그래프 치솟는 거 봤잖아. 자, 뭔가 또 이 승진에 목마른 사람들이 뭔가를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음, 자, 부축배기로, 부축배기 함정수사로 실적을 좀 많이 올린 것 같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지난번처럼 이 점짜리 하나 잡는데 네 시간씩 잠복하는 일은 없을 거란 이야기지. 이게 살인, 뭐 강도, 절도 이런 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범죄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요. 성과 점수가. 살인이 제일 높고, 뭐 절도가 이 점, 뭐 특수절도는 오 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큰 거 한 방 하면은 성과 점수가 높을 수도 있고, 뭐 짜잘한 거 여러 개보다 하나 큰 거 하나 딱 하면 좋죠. 미끼 물었어. 미끼 물었다. 자, 이 뜻은 지금 부축배기를 이제 방치했다가 뒤에서 덮친다, 뭐 이런 거겠죠. 오늘은 칠월 오일, 오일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형사 이 팀장 정경경이님 상습 절도 사건입니다. 흔히 개인의 성격과 성향은 학습과 경험을 토대로 형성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연 후천적인 영향만이 인격을 결정짓는 요인인지에 관해서는 논란이 있죠. 특히 범죄 인류학에서 이런 문제와 관련해 생리적 범죄인이라는 개념을 연구해오고 있습니다. 생리적 범죄인?
아, 환경과는 상관없이 유전적으로 운명적인 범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 서, 선악설, 아, 성악설, 뭐 성선설 뭐 이런 거네요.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자, 성과 등급이 떨어지면서 보너스랑 업무 실수 용인이 줄어들었죠. 횟수가. 당신은 그 직위에 어울리는 사람인가요? 자, 참으로 쉽지 않은 거지만 팀장 사무실 들어오면 바로 나랑 얘기 좀 해. 팀장님, 저번에 개장수 검거했을 때 바로 구속 안 시킨 거요. 그 새끼가 또 점수 물어올 거 예상하고 불구속으로 진행하셨던 건가요? 이번엔 상습으로 엮어서 구속시키면 제법 가점이 크겠어요. 자, 이번에는 좀 구속을 시켜봅시다. 계속 봐줬는데, 아니 봐준 게 아니고 고, 그러니까 고의로 봐준 게 아니고 어쩌다 보니 이제 못 잡아놓는데 한번 좀 잡아둘게요. 자, 성명 개장수, 현행범, 직업불상, 주거불상, 절도 피의 사건, 푸른마을 까치공원 인근도로. 직업 지금 모르죠. 주거, 아니 그 직업 불상. 범죄 사실, 푸른마을 까치공원 화단에서 어, 술 취해 있던 박양수에게 다가가 부축하는 척하면서 지갑을 가지고 갔다. 피해자는 재물을 절취. 체포 사유, 순찰 중이던 피의자가 피해자의 재물을 절취하는 것을 목격하고 어, 현행범으로 체포. 자, 수사보고서. 수사 내용. 박정달, 고복수는 범죄 예방을 위하여 어, 순찰 근무를 하다가 수상한 인기척이 들림으로 살펴본 바 범행을 우연히 목격했다. 우연히 목격했는데 미끼를 물었다고 표현했죠, 아까. 잔디밭에 만취한 상태로 누워있었고 피해자를 건드렸으나 의식을 못 차리자 그를 화단으로 끌고 가 앉힌 뒤 지갑을 털었다. 그래서 절도 현행범으로 체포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수사보고고. 자, 진술조서. 진술인은 현재 무엇을 하고 있나요? 배를 탔었는데 지금은 누가 나를 써주겠어. 직업. 응? 배 탔다. 저 정확한, 아, 이건 피해자의 정보구나. 오케이. 피해자 박양수. 도둑놈이 내 지갑을 훔쳤고 경찰나리가 구해줬다고 하더군. 어, 이 사람이 진술인의 지갑을 절취한 건 맞죠? 그랬다더군. 지갑을 도난당한 일시와 장소. 까치식당에서 막걸리를 아침부터 땡기다가 어, 기억이 안 나서 정신 차려보니까 경찰서. 자, 그러면 <gasps> 뭐야, 거의 뭐 열 시간을 마신 거야 이 사람? 대단하죠?
자, 일단 범행. 어, 막걸리 사는데 다 써서 빵원 들어있었다. 야, 지갑은 옛날 거. 자, 사실상 훔치긴 했는데 그 훔친 것에 대한 재물이 가치가 빵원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사실입니다. 자, 개장수. 미란다 원칙 고지 받았고요. 미란다 원칙 이거죠. 자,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 선임할 수 있으며 진술 거부해도 상관없다. 뭐 이런 거. 음, 자, 미란다 원칙 들었고, 어, 술 취한 사람 지갑 훔칠 사실이 있다. 지갑 한 개를 받아서 압수수색, 압수하고 증거물로 접수. 훔친 경위. 음, 아, 그냥 우발적으로, 우발적으로 했다라고 진술했죠. 자, 이 나이에 누가 취직을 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저도 먹고 살려고 했다. 취직을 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자, 일단 무직이다. 무직. 범죄 경력. 이 사람의 범죄 경력. 자, 압수조서. 지금 일단 지금 필요한 거 아니니까. 시가 삼천 원짜리. 절도, 절도, 절도. 야, 이거 뭐 완전 상습 절도죠, 이 정도면? 오케이. 자, 구십구 년부터 자, 거의 십 년, 그러니까 구 년에 걸쳐서 피의자의 범죄 경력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상습적인, 아하, 생리적 범죄인이 이거구나. 아, 그러니까 상습절도로 가는 애들을 이제 생리적 범죄인이라고 표현을 하네요. 자, 적용 법조. 일단 절도. 일단 절도고. 특수절도는 아니에요. 흉기를 휴대하거나 뭐 이 인 이상이 아니었으니까 일단은 절도 하나 가고, 두 번째가 있단 말이죠. 두 번째. 어허. 두 번째는 뭐지? 두 번째, 이 친구 두 번째 범죄 사실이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자, 압수조서를 한번 읽어보면 개장수에 대한 절도 사건, 이게 관련 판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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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어, 금전적 가치를 피, 아, 가질 필요는 없고, 가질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오케이. 그럼 뭐 이거는 패스. 이미 뭐 가치가 없더라도 상관없다. 압수 경위, 지갑, 아, 지갑 한 개를 제출. 지갑. 절도 말고 또 뭐가 있나? 이해가 안 가죠, 이러면? 절도, 절도, 절도. 다 절도인데. 미란다 원칙. 이건 상관없고. 아니, 절도 말고 적용 법적 하나 더 있다고. 어허, 이러면 또 곤란하죠? 절도, 절도. 설마 이건가? 절도죄. 특수절도. 아니, 특수절도는 앞만 봐도 아닌 것 같거든요? 이거는 칼이 없는 한 말이 안 돼. 그렇죠? 자, 근데 다른 거. 신문조서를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훔친 사실이 있다. 이건 절도에 관한 걸 얘기하는 거고, 지갑 한 개를 훔쳤다. 음. 이건 말고. 어, 비어 있었다. 비어 있었다? 비어 있었다가 핵심인데, 음, 상습? 아, 그러면 얘가 그거네. 절도는 절도인데 상습이냐 아니냐, 거기서 뭔가 쇼부를 봐야 되겠죠? 상습. 상습은 어디, 어디 있나? 상습, 상습범? 사건 번호. 이걸로 뒤져야겠죠? 한 개. 맨 마지막? 음, 사건 번호 일공공구. 잠깐만, 용어 설명. 방, 방조, 고소, 피의자, 판례, 절도. 상습이 어디서 나올까? 어허, 이게, 이게 아주 어이가 없단 말이죠? 어, 있다, 상습. 아, 그래, 이거다. 오케이. 자, 이거 두 개. 그렇죠. 상습범에다가 절도. 자, 범죄 사실. 아, 다시 피의자 신문조서. 범죄 경력. 경력은 맨 마지막에. 이걸 다 집어넣어야 되나?
기소유예, 수사 중, 음, 범행 일시, 이번 범행 일시, 오늘 오전 열한 시, 금일 이십이 시, 범행 장소, 까치공원 화단, 재물, 품종, 지갑, 가격, 빵원, 음? 아까 삼천 원? 어, 시가 삼천 원. 절취 방법, 절취 방법, 부축배기. 어? 절취 방법은 손을 꺼내어 꺼내고 말았습니다. 이거랑 뭐가 더 정확할지. 피의자가 진술인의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어 갔다. 오케이. 자, 이렇게 절도죄로 기소유예 처분, 같은 죄로 오십만 원 벌금 선고, 같은 죄로 수사 중. 이렇게 됐고, 이 정도면 뭐 수사 및 의견, 응? 의견서. 뭘 더 해야 되지? 어, 잠깐만, 이거 뭐 같다. 팀장 왜 이렇게 늦었어? 푸름시사 김윤주 캡이 나에게 문자를 보냈어. 그대로 옮겨 적을 테니 한번 보라고. 칠구사이 검은색 아반떼 형사 이 팀 차량 맞죠? 아, 하여간 이 나라엔 나마, 나 자신 말고 믿을 놈이 없네. 오늘 처음부터 다 봤습니다. 고복수 씨랑 박정달 씨 계속 타고 있었던 거예요? 할아버지 돈 빼앗는 거 보면서? 나도 뭔지 알죠? 찾아와요. 서로 의논한 부분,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냈네. 아, 걸렸구나. 이게 지켜보고 있다가 덮친 게 걸린 거예요 지금. 근데 소문내겠다고 돈 받으려고. 아, 얼마 정도 준비하는 게 좋을까? 야, 이거 얼마를 줘야 될까요, 이건? 돈을 달라고 지금 하는데, 아, 이거 돈 액수 오십만 원? <laughs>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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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여기 벌금 오십만 원. 어, 되네? 또 오십만 원? 그 정도 금액으로 되려나? 알겠어. 일단 팀장이 준 돈에 내 돈까지 좀 더 얹어서 구슬려 볼게. 어, 꼴랑 오십만 원으로 될까요? 자, 일단 던전 입장 갑니다.
한번 해보자. 다툼이 없는 사실. 생리적 범죄인 성과점수 사 점. 자, 에이치피 이 점. 니 억울하니? 니네 누군지 아니? 아니다. 나도 내가 도둑이라는 걸 잘 아니까. 알면서도 끊을 수가 없나 보구나. 넌 상습이니 이번엔 구속이다. 하긴 생리적 범죄인이 교도소에 간다고 어디 교화가 되겠나? 이 사건의 피의자는 현행범인으로 체포되었습니다. 현행범인으로 체포된 피의자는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거나 석방해야만 합니다. 검사가 기록을 검토할 시간까지 고려하면 체포 시간까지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서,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헐, 타임 어택 십 분. 저기 했다고 인정한 행위. 자, 침착하게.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자, 지갑을 털었습니다. 아니다. 지갑을 훔친 사실이 있습니다. 넌 피해자의 지갑을 훔쳤다라고 자백했지. 점점점. 법논리 다툼. 특별히 다툴 부분도 없어. 잘 알고 있구나, 범죄자요. 전투를 끝내자. 아, 잠깐! 넌 누구지? 아, 여기서 갑자기 변호인. 평소에는 기자, 지금은 이자 변호인이라고 해두지. 변호인이 왔다고 달라질 건 없어. 범행 현, 현장을 경찰이 발각했고 피의자도 범행을 자백했다. 더 볼 일이 있나? 너희 경찰들 말이지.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고 있었잖아. 아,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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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 소리야 지금? 우린 이 자식이 피해자 주머니에 손을 넣는 장면을 우연히... 쓸데없는 소리 말고 보고서나 똑바로 다시 보는 게 어때? 뭐? 아, 미처 못 봤네. 뭐 여러 사건을 다루다 보니 실수한 걸로 이해해줘. 입력된 수사, 아, 서, 서류의 내용상 범행 과정에 대한 설명에 다소 상충되는 지점이 있습니다만 피의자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모순은 아니므로 기소에 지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함정수사는 다양한 수사 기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경찰이 적법한 수사 기법을 사용했음이 드러난 증거가 있다 하더라도 이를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경찰이 범행을 처음부터 지켜보며 기다렸다는 증거. 기다렸다는 증거. 자, 기다렸다는 증거는 음, 뭐가 있을까요? 음, 기다렸다는 증거라.
기다렸다. 경찰이 범행을 처음부터 보며 기다렸다. 자, 사실 목격 당시 피해자는 만취한 상태로 누워 있었고, 음, 피해자가 다가가 피해자를 건드렸으나 의식을 못 차리자 그를 화단으로 끌고 앉힌 후 피해자의 주머니에서 소지품을 꺼내므로, 사실상 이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게 이 멘트 같거든요. 제가 볼 땐. 의식을 그러니까 건드렸으나 의식을 못 차리자 그를 화단으로 끌고 가 앉힌 후 이 과정을 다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이제 경찰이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증거인데, 오! 어, 맞았나? 좋아, 인정할게. 오, 맞다. 우린 절도가 일어나길 기다리며 지켜보고 있었어. 어떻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그런 짓을 할 수 있는 거야? 그건 불법이야. 글쎄, 범죄자를 잡으려고 잠복하는 것이 왜 잘못된 일이지? 결과적으로 확실한 증거를 얻었고 절도범도 잡지 않았나? 주취자를 돕지 않고 누군가 그의 물건을 훔치길 기다리는 것이 불법이라는 근거라도 있어? 경찰은 피의자에게 범죄의 기회를 제공해준 것일 뿐 범죄를 강요하거나 권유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한 사람의 안전에 위험이 생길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지만 결과적으로 다수의 절도 피해자를 미연에 방지한 것이죠. 만약 경찰이 절취 행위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다면 과연 피의자가 절도를 할 계획임을 입증할 수 있었겠는가 의심해봐야 합니다. 물론 경찰법상 범죄 수사가 경찰의 의무인 국민의 신체 보호에 우선할 수는 없으나 당장의 주취자 한 명의 신체를 보호할 것인지 장래에 다수 국민의 신체를 보호할 것인지를 고려한다면 관점을 달리 볼 수도 있는 문제인 것입니다. 오히려 이 사건과 유사한 경찰의 수사 방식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인정한 사례가 이미 있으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취자를 방치하고 범죄를 기다린 것의 적법성 관련 근거. 자, 적법성이라. 적법성. 음... 이게 아까 그 판례가 있었죠? 부축배기? 처음에 나왔을 때 그게 판례인데, 부축배기? 어, 부축배기는 안 가네. 자, 여기 판례, 부축배기 없니? 유기, 절도.
음... 유기? 아, 여기 있다. 노상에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피해자를 발견한 경찰관이 보호 조치를 하지 않고 오히려 피해자 상태를 이용하여 범죄 수사에 나아간 이 사건. 그쵸? 이게 있었거든요. 자, 판결번호. 이것은 죄가 아니다. 위법하다고 볼 것은 아니다. 그쵸? 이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 일. 자, 이 판례를 봐라. 설사 처음부터 우리가 지켜봤더라도 절도 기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놀랍군. 너희 말고도 이미 똑같은 짓거리를 했던 경찰이 있었다니. 우리를 얕잡아 보지 마라. 범인은 이미 자백을 했다. 범행이 이미 입증, 입증된 마당에 네가 더 이상 뭘 할 수 있지? 과연 그럴까? 공칠구 공일일 판례는 당시 함정수사가 경찰이 피고인에 대한 어, 범죄 기회만 제공했을 뿐이라고 가정하고 있다. 하지만 만약 범, 함정수사가 범, 범인의 범죄 의사를 직접 유발한 것이라면 범죄가 일어나기를 단지 기다린 것이 아니라 범죄를 저지를 상황 자체를 처음부터 경찰이 만든 것이라면, 물론 범의 유발형 함정수사는 머시기하다. 불법 수사로 증거를 얻고 이를 바탕으로 받은 자백은 증거로 인정될 수 없다. 독수독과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위법하게 수집된 일 차 증거에 의해 제이 차 증거가 발견된 경우 그 증거의, 아, 증거의 증거 능력을 배제하는 이론입니다. 즉, 적법하지 않은 절차 또한 어, 절차 또는 방법으로 수집된 단서가 있는 경우 그 단서가 재판에서 증거로 인정될 수 없음은 당연할 뿐만 아니라 불법적으로 수집된 단서를 실마리로 적법하게 수집된 증거까지도 인정될 수 없다는 것이죠. 물론 이 법논리를 실제 법 집행 과정에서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곤란합니다. 불법 도청으로 살인 예고를 듣고 범인의 자, 자백을 받았어도 살인 예비죄로 처벌할 수 있다는 아이러니를 담고 있기 때문이죠. 범죄를 알게 된 경위가 잘못되었다고 해도 이미 저지른 범죄가 적법한 행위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경찰이 범죄 상황을 만들고 피해자를 끌어들여 범죄자로 만든 것이 아니라 피의자에게 항상 범죄의 의사가 있었고 단지 기회만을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거는 상습 그걸로 가야겠네요. 상습으로. 이미 얘는 전과가 화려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됐던 간에 얘는 또 범죄를 저질렀을 거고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이거는 경찰이 가만히 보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기회를 제공한 게 아니에요. 이미 얘는 또 저지를 놈이었으니까. 그래서 생리적 인간이라는 게 그거를 의미하는 거, 거니까 이로 갑시다.
오케이. 이거죠? 부끄럽지도 않은가? 절도의 의사를 갖고 태어난 범죄자를 옹호하면서 오히려 경찰의 수사 방식만 비난하는 것이 점점점. 어차피 이 전투는 네 머릿속에서 싸움이다. 날 불러낸 것은 네가 가진 일말의 양심이겠지. 아니야. 이 싸움은 불필요한 사고방식을 불러내 제거하고 확신을 가지는 과정일 뿐이다. 더 이상 경찰의 수사 방식에 이의를 제기하지 마라. 넌 죄인이야. 오, 삼 점 획득. 야, 적을 물리쳤다. 보상을 획득했다. 전투 종료. 어, 오랜만에 이겼습니다. 아하, 범죄 사실 자백을 했고 혐의 인정되며 그 상습성이 인정됐다. 자, 성과 점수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경찰 활동의 홍보에도 영 점 오 점이 부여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에스엔에스로 게시하면 좋아요를 받은 만큼 가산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쿵. 아, 이번 거는 좀 한 번에 쭉쭉쭉 나가서 어, 기분 좋네요. 전화, 전화벨 소리. 여보세요? 여보시오. 전 팀장이 사과할 게 뭐 있나? 내가 또 자네에게 빚이 있잖아. 못날, 못난 아들놈 때문에. 그런가? 하긴 그래. 그게 가장 중요하지. 법대로 처리하는 거. 법대로 처리한 일에 내가 고맙다고 하면 이상하지. 뭘 자꾸 사과를 하나. 그 일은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 없어. 푸름 시사캡은 이번 주에 지방 청장과 같이 라운딩 하기로 했으니까 걱정 접어두고. 그나저나 전 팀장, 팀장님이, 아, 팀장 팀에 이번에 승진 준비하는 직원들이 있다고 했지? 내가 청장에게 말은 해놨는데 말이야. 팀장은 정말 생각 없는 거야? 아니 뭐 저는 뭐. 야, 이 사람아. 근무 경력 짧은 것이 뭐 대수라고 심사 승진이 불가능하다고 하면 특진 있잖아, 특진. 형사 좋은 게 뭐야? 대형 사건 하나 물어오면 순서고 뭐고 외고 어른이고 상관없이 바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고복수 경사라. 그래, 그 친구 일 잘하지. 그런데 팀장, 한번 생각해봐. 힘없고 나이 든 경찰이 하나 있어. 퇴직을 목전에 두고 있지. 그자에게 하나 더 계급을 높여주는 것이 개인의 명예 이외에 어떤 실익을 가져올 수 있지? 반면에 사명감, 사명감과 포부를 가지고 국가를 위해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는 청년이 하나 있어. 만약에 말이지, 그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큰 뜻을 펼칠 수 있는 날개가 되지 않겠나? 응. 전 팀장, 누구나 법대로 하는 사회, 그걸 원한다고 했잖아. 자네가 옥상을 고치든 뜯어내든 뭐라고 하고 싶, 뭐라도 하고 싶다면 일단은 사다리를 세워야 할 것 아니냐 이 말이야. 정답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 명확하지. 길은 내가 얼마든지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자, 이게 커넥션이죠, 커넥션. 왕은 관리들에게 명한다. 담장을 쌓으라.
여보세요, 팀장? 안 그래도 지금 막 정다리와 나가려던 참이었어. 아니야, 팀장까지 나올 필요 없어. 이번엔 미안했어. 뭘 걱정하는지 알겠는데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 없도록 할게. 장소도 옮길 거야. 그 기자 삐리리 일은 팀장 팀장에게는 부담 주지 않고 어떻게든 우리끼리 해보려고 했는데. 알겠어. 고마워, 팀장. 그러면 정다리는 오래간만에 저녁밥 집에서 먹으라고, 먹으라고 할 수 있겠네. 그런데 한편에서는 구원의 손길이 뻗치지 않아서 사그라들고 있는 젊은 영혼이 있으므로. 아, 우리 팀원의 막내. 정의감이 아주 철철 넘치는 친구죠. 경위전경, 피의자 개장수를 상습절도 혐의로 기소, 의견으로 송치. 중요 범죄 검거 성공, 성과 등급 상승. 오케이, 체력 올라갔고. 검사 한동진, 피의자 기소. 징역 일 년 선고, 피고인 항소. 이심 무죄 선고? 어, 대법원 이심 파기하고 징역 일 년 확정. 본래 범죄 의도를 가지지 아니한 자에 대하여 수사기관이 과도하게 개입하고 계략 등을 써서 범죄를 유발시키고 범죄인을 검거하는 방식의 함정수사는 위법하다. 하지만 수사기관이 단순히 피고인의 범행을 지켜보았을 뿐이고 수사기관이 계략 등을 사용하였다고 볼 수는 없는 경우, 설령 그로 인하여 범죄의 기회가 제공되고 피고인이 그 기회를 이용하여 범죄를 저지른 것이라 할지라도 위법한 함정수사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따라서 피고인은 유죄다. Guilty. Guilty, guilty, guilty. 좋구요. 그러면 적법한 어허, 법 집행 등급 상승. 아, A가 최고네요. 보니까 A의 이상은 없다. 최고 A.